여기 집이 보이네요. 아유, 미끄러워라. 지금 비가 와가지고 지금 바닥이 조금 미끄럽습니다. 아, 이 황토집 이쁘게 이것도 잘 만들어 놨네요. 잘 만들어 놨는데 이게 지금 사람은 그 거주 안 한 지가 좀 되십니다. 산속에 이렇게 경관 좋은데 이 황토집을 만들어 놨는데 사람이 안 삽니다. 아, 이거 군불로 난방을 했구나. 이 뒤쪽에 통나무 자재, 이거 군불 달라고 이거 자재는 많이 쌓아놨는데, 이 통나무 이거 진짜 아깝다. 이거는 바짝 잘 말라가지고 불 떼면은 불 정말 잘 붙을 것 같은데, 저 위에도 보니까 집이 한 채 또 있습니다. 저 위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야, 여기는 정자도 있네. 집 만들기는 멋지게 만들어 놨는데 진짜 친환경으로 옛날 전통 그런 한옥집으로 잘 만드셨네. 이것도 한번 보이소. 이 가로질러 가지고 이거 기둥 같은 거, 기둥도 억수로 저 큰 걸로 이어놨네. 이 마당에는 수도 시설까지 지금 들어와가 있는 상태인데, 이 문은 여기 지금 떨어져 나가보고 옛날 쓰던 그 생활 도구들이, 이야, 이거는 옛날 저거잖아요. 골로. 여기가 주방이네, 주방.
앞에는 쪼매난 마루도 나와가 있고, 아, 이거 위에는 저 전통 기와가 아니고 그 너와로 그렇게 지붕을 올렸네요. 이거 흙 같은 거 한번 보이소. 이 집하고 섞어갖고 그렇게 저 황토 흙벽을 만들었구만은. 이 안에 내부도 잘 만들어 놨네. 여기가 저 다락장으로 그렇게 이제 여기 이불 같은 거 옷장으로 그렇게 이제 쓰신 것 같은데, 한지 이렇게 발라가지고, 야, 참 내부 구조도 정말로 신경 써가 만드는 집인데 이게 빈집으로 아깝네요. 정말 아깝다. 여기는 안에 대형 냉장고도 있고, 여기도 또 주방 세트 시설 다 들어가 있고, 이게 옛날 쓰던 식기도 이거 남아가 있습니다. 와, 무겁다. 이게 싼 건 아닌 것 같네요. 전기 밥솥도 보이고, 안에 내부 구조가 진짜 그 공을 많이 들여갖고 그렇게 만든 집으로 보입니다. 이 자재 같은 거를 봤을 때는 일반적인 그런 자재보다 더 고급진 그런 저 목재를 사용을 했네요. 여기도 그 다락 옷장이 요 보입니다. 요 안에도 또 보인다. 아, 요 안에 이 냉장고가, 저 냉장고라도 에어컨이 들어가 있네. 이 안에 보니까. 요새 이렇게 집을 지으려고 하면은 이 정도 급이면은 평당 한 2,000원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여기는 무슨 조명 같은 거를 이어갖고 은은하게 밤에 이제 불을 밝히는 그런 용도로 그 만드는 것 같아요. 딱 보니까. 하나하나 신경을 진짜 많이 쓴 집인데 정말 아깝다. 여기가 화장실이네. 아마 제가 그 전국을 다니면서 이런저런 저 빈집을 많이 봤는데 가장 여기가 뛰어난 그 구조물이나 이런 거를 봤을 때는 가장 멋진 집이네. 이 정도 급이면 완전 역대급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.
아따, 이 기둥도 이거 참 진짜 멋진 거를 얹어놨네요. 이 기둥 안 보이소, 기둥. 이 집은 암만 잘 지어놔도 이게 사람이 안 살아보면은 이 집의 가치를 잃어버리니까 창호문도 이거 진짜 너무 아깝다. 이 집 안에서 밖으로 마당 풍경 이렇게 보네. 와, 여기서 보니까 밖에 무슨 그 풍경화 그림같이 그렇게 보이네요. 여기 주인장님이 집 지으실 때 신경을 엄청나게 쓰신 것 같은데 진짜 아깝다. 아. 가만히 있어보자. 방이 전부 몇 칸이고, 하나, 여기 두 개, 여기까지 세 개네. 방이 총 세 칸이네, 세 칸. 여기가 이제 저 화장실인데 여기도 그냥 옛날 문으로 그렇게 만들어 놨네요. 아이고, 이 탁자 이것도, 아따, 이 탁자 이것도 멋지네. 이 비 맞아가지고 이 다 지금 썩어 들어가네, 이게. 이 뒤쪽으로는 산입니다, 산. 산이고 이 석축을 이렇게 다 둘러싸갖고 그렇게 이제 집을 지어놨구나. 다니면서 그 여러 빈집을 봐왔는데 오늘 이 한옥집 맨치로 너무 훌륭하게 잘 지어놓은 그런 진짜 빈집인데 정말로 너무 안타까워서 탄식이 나올 지경입니다. 이런 나무 기둥, 일반적인 나무 기둥도 아니고 그 고나무를 갖고 와갖고 공수해 가지고 와서 집을 지은 것 같은데, 특히 이 황토, 요새 집하고 섞어 갖고 이렇게 옛날 전통 방식으로 짓는 집이 잘 없거든요. 그것도 그래 해놨고 이 집 전체가 억수로 튼튼하게 잘 지어놨네요. 방 구조도 그렇고.
제가 진짜 집 수리해가 살고 싶다. 그 정도로 집이 너무 훌륭합니다. 아, 이렇게 저 빈집으로 놔두기에는. 아, 비 오고 나니 운치 있고 경치 너무 좋다. 예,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